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영상 내용은 리딩이 아니며 투자 의사 결정 시 전적으로 투자의 책임과 판단에 결정되어야 합니다. 참고하시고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저녁 식사는 좀 하셨나요? 어, 오늘 지수 음, 탄력은 좀 둔화된 모습인데 몇몇 바이오 종목들의 흐름이 좀 눈에 띄었죠. 예. 어디 보자 봐보면 <clears throat> 셀리드가 오늘 급등하면서 시가총액 일조 원 돌파했고요. 예, 최근에 좀 외국인이 좀 사는 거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고, 셀리드가 일조 원을 돌파했다. 그리고 바닥권에서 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보인 종목 중에서는 헬릭스미스가, 그쵸? 예, 외국인 기관 좀 사면서 거래량 터지면서 바닥권에서 고개를 들었고, 또 에스티큐브도 그동안 좀 지지부진하다가 바닥권에서 좀 반등 나왔고, 또, 또 보면은 예, 알테오젠도 바닥권에서 육 퍼센트 예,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리고 오랜만에 두 자릿수 상승한 종목으로는 뭐 티앤알 바이오펫, 또 피플 바이오 등이 두 자릿수 예, 상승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좀 몇몇 종목이 눈에 좀 띄긴 띄었던 하루예요. 네. 그래서 오늘 좀 볼 종목은, 음, 첫 번째 기업이 에스케이바이오팜이에요. 예, 시가총액 오늘 좀 상승하고 여전히 바닥권에 있긴 한데 여전히 시가총액은 십조 원이 안 돼요. 그쵸? 약 구조 사천억. 일별 수급을 먼저 봐야죠. 예, 수급 너무나 중요하죠. 그쵸? 수급을 보면 외국인이 오 거래일째 사고 있고 기관은 육 거래일째 사고 있습니다. 그쵸? 기관이 육 거래일째 사고 있는데 보시면 오늘 좀 눈에 띄긴 했어요. 예, 사모펀드가 갑자기 뭐 십만 주 이상 매수하기도 했고, 금융투자연기금 투신 뭐 골고루 샀죠. 모두 만 주 이상. 연기금은 거의 뭐 이만 주 전후로 해서 삼 일 연속 매수하는 모습이고, 그쵸? 프로그램 매수가 좀 들어와요. 그쵸? 외국인도 보면은 오월 이십오일부터 해서는 단 이 거래일만, 오월 이십육일, 유월 일일만 제외하고는 연일 매수하는 모습인 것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봐볼게요. 거래량 아래 파랑색은 외국인 보유율, 빨강색은 기관 누적 순매매 추이인데, 보시면 지난 이월 말에 급락이 있었죠. 네, 이월 말에 급락이 있었는데 먼저 빨강색 기관을 봐볼게요. 급락했죠. 이때 급락했는데 어때요? 이월 말에 급락하는 와중에 기관이 좀 샀어요. 눈에 띄게. 그쵸? 그리고 또 어때요? 눈에 띄는 곳이 여기에요. 사월 중순 전후. 근데 어때요? 주가 상승. 또 최근에 기관 야금야금 사다가 또 눈에 띄는 주가는 또 상승. 그리고 외국인도 보면은 오월 말부터는, 아까도 보셨죠? 오월 이십오일부터는 단 이틀만 빼고 외국인이 연일 매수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월 말부터 지분을 줄여왔었던 외국인이 오월 말부터는 외국인도 매수로 좀 입질하는, 매수로 좀 전환된 모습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딱 보면, 아, 급락했을 때 기관이 좀 샀고, 또 주가 반등 시에 그 중심에 기관이 있었고, 최근에는 외국인도 매수로 돌렸다. 기관은 다시 사고 있고. 그쵸? 그러니까 기관이 관심을 갖고 있다, 관심이 없다. 관심이 있는 거죠. 그쵸? 네, 관심이 있습니다. 최근 직원수 관련된 좀 뉴스가 있었었어요. 최근에 보신 분도 계실 텐데, 연구개발 인력 비중이 작년 이 분기 말과 비교했을 때는 연구개발 인력 비중은 줄어들긴 했지만 작년 삼 분기 말 막 직원들 막 빠져나가고 그랬잖아요. 작년 삼 분기 말 직원이 백팔십사 명이었는데 작년 연말에는 이백 명. 그리고 이번 달 이 일날 뭐 공시 뭐 그, 있었죠. 예. 일 분기 말에는 이백이십오 명으로 직원 수가 이처럼 회복되는 모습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쵸? 어, 그리고 <clears throat> 우선 일 분기 실적도 예, 좋았죠. 왜냐면은 기술료 수입이 있었죠. 여기 보시면은 일 분기 실적 이미 발표된 거예요. 그쵸? 매출액 천사백억 찍혔고, 예, 기술료 유입 덕분이었고, SK바이오팜 경영진은 올해를 회사 성장의 원년으로 만들어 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뭐 정말 올해가, 예, 원년이 될지는 모르지만 일봉상 보면 힘들고 힘들었던 가운데서도 언제예요? 삼월 이십구일 저점이 십만 원이 안 깨졌어요. 예, 그렇죠? 어렵고 힘들고 힘든 가운데서도 의미 있는 십만 원을 지켰다는 거. 그리고 아까도 영상 초반에서 말씀드렸지만 급락했을 때도 그렇고 사월 중순 전후로 그 상승 중심의 기관이 있었고, 최근엔 또 기관 관심 갖고 있고, 또 오월 말부터는 외국인도 관심을 갖고 있음을 보면 향후 메이저의 수급 등 관심은 좀 지속 필요한 게 아닌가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예. 주가도 좀 바닥권에 있고, 그래서 제가 영상 초반에 좀 말씀드린 거예요. 어, 오늘 좀 바이오 종목군들이 눈에 띕니다 해갖고 이제 몇몇 종목 이제 배경 설명을 좀 드린 가운데 수급이 괜찮은 종목을 첫 번째로 SK바이오팜을 말씀을 드린 거고, 두 번째 기업은 셀트리온 제약입니다. 최근 셀트리온 그룹 삼형제 흐름이 강한 모습은 없긴 한데 셀트리온 제약의 일별 수급을 봐볼게요. 어때요? 기관 팔, 구, 십, 십일 일, 십일 일 연속, 일레븐, 십일 일 연속 매수하고도 있는데 오월 이십사일을 제외하면 기관은 무려 오월 십사일부터 하루만 빼고 연일 매수하고 있는 거예요. 그쵸? 근데 주가는 어때요? 오월 초부터 저점이 살살 높아지곤 있긴 한데 그러면서도 핑크색 이십일선은 지키곤 있고, 예. 주가 위에 워낙 장기 평선들이 많다 보니 뭐 강한 흐름은 없었었어요. 오늘 조금 뭐 좀 고개 들었다 정도? 그쵸? 근데 기관 수급은 어떻다고요? 이렇다고요. 십일 일 연속 매수하고 있고 오월 이십사일만 제외하면 오월 십사일부터 연일 매수하고 있다. 그쵸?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와서 보면 기관 중에서는 딱 눈에 띄는 게 어디예요? 아, 투신과 사모펀드가 최근에 관심이 많구나 하는 것도 알 수가 있어요. 잠시 후에 수급과 관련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고, 기술적인 흐름을 보면은 아, SK바이오팜 기술적 흐름을 안 봤네 아까. 에... 뭐 잠시 후에 또 보죠 뭐. 예. 셀트리온제약 일봉 흐름을 보면은 오월 초에 코스닥 흐름 안 좋았죠. 그런데서도 십이만 원은 깨지지 않았어요. 어, 십이만 원 왜 깨지지 않았을까? 생각해보면 답은 주봉에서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때죠? 오, 예. 요때도 보면은 아, 결국에는 하늘색 육십 엠에이 육십 주 이평선은 지키려고 했기 때문에 일봉에서 지난 오월 초에 십이만 원은 지켰구나 라는 것을 주봉을 통해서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주봉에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십사만 원은 작년에 한번 쭉 올라와서 고점 그런 가격권대가 십사만 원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십사만 원은 또 중요한 가격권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십사만 원에만 잘 안착해 준다면 에너지를 모으기에, 예, 에너지를 모아 모아 모으기에 해볼 만한 가격권이 될 수 있다는 것은 아, 참고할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 가능하고, 월봉도 보면 뭐 모멘텀이 딱히 없어도 뭐 기술적 반등은 나와도 될 만한 그런 수준까지는 온 게 아닌가, 예, 그렇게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이렇게 지금 아까 봤잖아요. 기관 중에서 아, 투신과 사모펀드의 수급이 참 좋다 라는 말씀 드렸는데, 오늘 보면은 연기금이 만 팔천팔백 주 샀어요. 그쵸? 그래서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은 투신, 그동안 꾸준히 사왔던 투신과 사모펀드의 매수 수량, 매수 금액보다 오늘 연기금이 더 샀다. 그러면 아, 물론 앞으로 투신과 사모펀드의 수급도 계속 관심 있게 봐야 되겠지만, 그동안 꾸준히 매수해왔던 투신과 사모펀드보다 오늘 연기금이 더 많이 해, 많이 매수한 것을 봤을 때는 아, 이제 연기금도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게 아닌가, 연기금 수급에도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다 없다? 있다는 거죠. 그쵸?
그리고 SK바이오팜 조금 좀 돌아가서 뭐 일봉, 주봉, 월봉 좀 봐볼게요. 그래도 기술적 흐름은 기본적으로 봐야 되잖아요. 그쵸? 예. SK바이오팜 어때요? 최근 뭐 수급분 다 말씀드렸고, 예. 그리고 보면은 언제부터인가 보면은 여기 올해 일월 중순부터 하락으로 꺾인, 하락으로 전환된 하늘색 육십 엠에이가 어때요? 유월 들어서 하락을 멈추고 상승으로 전환되기 시작했어요. 언제부터요? 유월부터, 이번 달부터. 예. 기술적인 흐름도 아, 이와 같은 게 있었구나. 근데 딱 보니까 오월 말부터 외국인 매수 전환, 그동안 꾸준히 좀 계속 관심을 갖고 있었던 기관도 또 관심. 그러니까 수급되죠. 뭐 육십일선도 돌아섰죠. 얼마만이에요? 일월 중순 이후에 몇 개월 만에, 그쵸? 거의 한 오 개월 만에. 일봉에서 이런 것도 볼 수 있는 거고, 주봉도 보면은 야금야금 올라와서 이제 이십 엠에이, 이십 주 이평선 돌파 시도가 나오고 있는 거고, 월봉을 보면 바닥권에서 삼 개월 연속 양봉이 나오고 있다는 게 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월 말, 그러니까 유월 삼십일 수요일에 종가가 십일만 팔천 원보다 높게 끝나면 어떤 거예요? 요 계속 하락하고 있는 빨강색 오엠에이, 오월 이평선이 칠월부터는 칠월 초에 이렇게 우상향으로 돌아설 수 있다는 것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유월 삼십일 종가가 십일만 팔천 원 높게 끝나면, 그러니까 유월은 뭐예요? 아, 중요한 달이구나. 근데 유월 초부터 수급이 좋네. 어? 유월부터 육십일선이 돌아섰네. 이런 게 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기술적 흐름 안 봤으면 좀 아쉬웠겠죠? 예, 중요한 내용들이 있었다는 거, 예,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오늘은 지수는 주춤했지만 몇몇 바이오 종목, 그 중에서 조금, 네, 시가총액 좀 큰 종목군들, 또 수급에서 좀 볼만한 그런 종목을 한번 뽑아봤습니다. 음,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여유로운 저녁 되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